버튼을 하나 만들고 버튼 클릭했을 때 확대되는 기능 하나 만들어 봤는데요. 자, 애니메이션이 끝나고 나면 갑자기 원상태로 돌아가죠. 이거를 자연스럽게 다시 천천히 줄어드는 걸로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자, 그 기능을 한번 더 추가로 정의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스케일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거 복사를 해서 컨트롤 C가 되겠죠. anim 선택하고 컨트롤 V 하면, 자, 같은 이름의 파일이 있으니까 다른 이름으로 바꿔달라고 뜨게 됩니다. 스케일 투 점 엑스엠엘을 바꾸고 OK 눌러봅니다. 자, 스케일 투 점 엑스엠엘이라고 하는 파일을 열고요. 자, 우리 점점 커지는 요 기능 우리가 넣었던 게 있죠. 그러면 그 밑에다가 다시 스케일 태그를 하나 더 추가를 해봅니다. 자, 스케일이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넣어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땡땡, 자, duration부터 자, 똑같이, 거의 똑같이 넣으니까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번 해보죠. 여러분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 from xscale 그 다음에 to xscale이라고 있는데 from xscale은 일 점 영 그대로 두고요. to xscale을 영 점 오로 한번 바꿔보죠. 자, 우리가 위에 있는 게 끝난 다음에 이게 실행되도록 그렇게 만들 건데요. 이 위에 있는 게 끝나면 두 배로 확대된 상태가 될 테니까 그거를 영 점 오 배로 줄여주는 걸 얘기하게 됩니다. 자, duration은 이 점 오 초 똑같이 두고요. 맨 위에다가 안드로이드 땡땡, 자, start offset이라고 하는 것만 추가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오공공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점 오 초 후에 이 태그 정보가 실행되라는 거예요. 자, 이 점 오 초 동안 위에 게 실행되니까 그 이후에 실행되는 거를 얘기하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자, 이렇게 약간씩 그 늘어났다가, 그죠? 커졌다가 그 다음에 다시 줄어드는 기능을 자, 하나 정의를 했으니까 자, 요거를 한번 어, 실제 버튼을 하나 더 추가를 하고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버튼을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확대 이라고 한번 해보죠. 그 다음에 가로 크기 layout width도 wrap content로 바꾸고요. 우리 했던 거 그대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layout gravity를 이용해서 자, 속성을 설정을 하겠죠. 자, center horizontal 적용 똑같이 한번 해봅니다. 자, 버튼 이라고 하는 아이디로 지금 만들어졌겠죠? 자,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자, 버튼 이라고 하는 거죠. 이 버튼 클릭했을 때 동작하는 거요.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해도 됩니다. 근데 대신 알 점 아이디 점 버튼 이로 찾아서 버튼 이라고 하는 변수에다 할당하고 버튼 투 점 setOnClickListener 이렇게 바꾸는 거 주의해서 하셔야 되겠죠. 자, 여기 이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못 바꾸면 잘못 동작하겠죠. 이 버튼이 그대로 위에 걸 놔두게 되면 이상하게 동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는 거는 어, 프로그래밍에 충분히 익숙하지 않다라고 하면 되도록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직접 입력을 하시는 게 훨씬 좋은 방법이겠죠. 자, 두 번째 버튼을 눌렀을 때는 우리가 애니메이션 로딩하는 거를 애님 투를 로딩하도록 이렇게 다 바꿔봅니다.
자, 이것도 scale 투를 로딩하도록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자, 여기 v 점 start animation anim 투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anim이라고 하는 변수 이름으로 놔둬도 상관없고요. anim 투가 조금 더 우리가 구분하기가 좀 쉽겠죠. 자, 그러면 다시 실행을 한번 해보고요. 자, 우리 두 번째 화면에 보이는 두 번째 버튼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첫 번째 버튼은 확대만 됐었는데 확대 이 버튼을 눌러보면 다 커지고 나서 다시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scale 투 점 엑스엠엘 파일을 보면 태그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자, 여러 개의 태그가 한꺼번에 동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자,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 태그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냐라고 하면 여기 가서 한번 해보시면 돼요. 꺽쇠 표시하고요. 보면 translate라고 하는 게 있죠. translate는 이동과 관련된 거예요. 그래서 from x delta, from to x delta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가로 방향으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동, 이동해라. 그래서 똑같이 영 퍼센트부터 백 퍼센트 또는 영 퍼센트부터 마이너스 백 퍼센트 이렇게 하게 되면 얘가 원래 있던 위치에서 자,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위아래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rotate 같은 거는 이제 회전에 관련된 거고요. 알파는 자, 투명도와 관련된 그런 정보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애니메이션 액션 정보, 즉 엑스엠엘에서 애니메이션이 동작하는 걸 정의할 수가 있는데, 자, 그걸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봤고요. 자, 우리가 translate나 rotate나 또 아니면 알파 같은 거, 자, 이런 정보들은 책에 샘플이 있으니까요. 그걸 이용해서 한번 직접 뭐 버튼이든 이런 것들 추가 한번 해보고 한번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간단하게 한번 해봤고요. 자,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tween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걸 해봤으니까 이제 page sliding이라고 하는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page sliding은 우리가 어, 화면에 안 보이다가 갑자기 슥 하고 화, 어, 화면의 일부분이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navigation drawer라고 하는 거 해봤잖아요. 햄버거 메뉴. 그것도 왼쪽에 있다가 갑자기 쓱 나타나는 거죠. 이거를 미리 만들어 놓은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직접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비슷한 거를. 그래서 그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볼 겁니다. 그러면 그걸 통해서 여러분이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해가 조금 더 어, 쉬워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page sliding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직접 우리가 구성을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파일 close project에서 닫아주고요. 자, 이제 start라고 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next, 그 다음에 my sliding, sliding, sliding. 이름은 뭘로 하든 상관없어요. 자, my 삭제하고요. finish 눌러봅니다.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만들어지면 자, 화면 구성을 먼저 할 텐데요. activity main 점 엑스엠엘을 열고 자, 화면 구성을 먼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ext view 선택해서 delete. 그 다음에 자, 이 화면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최상위 레이아웃이 있는데요. 최상위 레이아웃을 일단 프레임 레이아웃으로 바꿔봅니다. convert view, 그 다음에 frame layout. 자, 한 번에 하나의 view만 보인다고 했는데 이게 실제로는 여러 개의 view를 중첩해서 놓을 때 사용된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 안에다가 자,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걸 먼저 한번 갖다 놔보죠. 레이아웃에다가 linear layout vertical이라고 하는 거를 한번 갖다 놓습니다. linear layout vertical에 자, 바탕 색깔을 한번 지정을 할 텐데요. 백그라운드가 되겠죠. 자, 배경색, 배경색, 백그라운드로 가서요. 저기다가 그냥 샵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샵을 붙이고요. 에프에프, 자, 오오오오 에프에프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파란색 계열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리 자, 이게 바탕 화면처럼 생각을 하면 되고요. 자, 우리 여기다가 이제 글자 같은 거를 더 넣을 수도 있지만 일단 바탕 화면이다 라고 생각하고 자, 이렇게만 넣어 볼게요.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다시 linear layout 하나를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vertical로 해서 자, linear layout 다시 하나 더 추가를 해보자. 자, 그러면 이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게 자, 이 위에 올라가게 되면 이 위에 올라가게 되면 자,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있겠죠. 그죠? 그러면 어, 하나가 다른 거를 자, 위에 덮어버리겠죠. 그죠? 덮어버릴 겁니다. 자, 얘가 지금 저거를 덮어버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 투명한 건가요? 자, 아무튼 자, 여기 두 번째 레이아웃, linear layout이라고 하는 거에 마찬가지로 백그라운드 배경 색상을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샵을 붙이고요. 에프에프, 에프에프 육십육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럼 노란색으로 바뀌죠? 아, 확실하게 두 번째 linear layout이 첫 번째 거를 자, 덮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전체 다 덮지 않도록 자, layout width 값을 자, 이백 디피로 한번 자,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요 정도만 어, 차지하게 되죠. 그죠? 그리고 자, layout gravity라고 하는 거를 다시 조정을 해서 자, layout gravity 뭐예요? 정렬 속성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right라고 하는 걸 true로 해보면 오른쪽으로 가서 붙을 거예요. 그죠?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지금까지 여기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layout gravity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밑으로 더 내려가서 visibility라고 하는 거, 우리 frame layout이라고 하는 걸 할 때 했었어요. 그죠? visibility 가보면 gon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gone이라고 하는 걸 눌러보면 어떻게 돼요? 안 보이게 되죠.
자, 처음에는 이게 안 보이게 만들어 놓고 우리가 버튼 같은 걸 하나 딱 누르면, 그러면 버튼을 누르면 그때 얘가 쓱 나타나면서 보이도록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버튼이라고 하는 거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줘야 되겠네요. 자, 버튼을 한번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버튼을 어, 자, 여기 위에 어딘가에 갖다 올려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자, 버튼을 프레임 레이아웃에 이제 세 번째로 추가 한번 해볼게요. 자, 세 번째로 추가를 하고요. 그러면 자, 화면상에 이렇게 위치를 하겠죠. 그러면 이 버튼에다가 자, 글자를 열기 이렇게 텍스트로 바꾸고요. 그 다음 위치를 오른쪽 가운데로 한번 보내보도록 할 겁니다. 오른쪽 가운데, 뭐 왼쪽에 있어도 상관은 없는데요. 일단 그렇게 한번 바꾸고 동작을 시켜볼 겁니다.